출석 체크하고 미스서울 들어가서 첫 번째 사십구 개 투표.
오늘도 투표하신 프로님.
오케이. 이게 아 이게 오라고 돼 있으니까
이렇게 저에게 매일매일 뜬답니다.
무거운 거야. 이것도 저거랑 비슷한 게.
어? 어, 이건 더 무겁네? 이렇게요?
어, 어.
이상한데요?
원래 그, 그립 원래 그렇게 잡히는 게 정상이야.
진짜로?
어.
잘 봐봐요.
맞아, 맞다고. 맞아, 맞아, 맞다고.
이렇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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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렇게?
머리 붙이고.
이렇게?
응.
그냥 이거는 땅에 안 닿고 이렇게.
어, 그럼 어, 안 닿고 연습 하는 거야. 키가 있냐?
Ready.
리듬 하나, 둘. 그렇지. 좋다. 한 번 더.
음!
잡고 체크 약간 해주고 공 보면서 부드럽게 돌리면서. 오케이. 좋다.
음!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오!
아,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았어.
여러분, 저는 지금 한의원에 왔습니다. 짠! 여기 있다. 로이 한의원. 제가 항상 오는 한의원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 왔습니다. 지금 배가 너무 고파서 닭가슴살을 먹으려고 하거든요. 닭가슴살 먹으면서 제가 앞으로 있을 이야기들을 해드릴게요. 우. 아, 냄새도 담겨야 되는데. 소스도 달달.
치즈랑 먹으면 기분이 좋거든요. 자, 여러분, 이제 치즈 닭가슴살을 한번 먹어보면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음, 맛있어. 이제 그동안 주말마다 모여서 연습도 하고 어, 대체적으로 어떤 연습을 했냐면 춤 연습, 오프닝 무대 연습, 워킹 연습, 자기소개 연습 뭐 이런 걸 했어요. 멘트 연습 그런 거 하고, 근데 다 같이 춤 같은 걸 맞추는 게 어렵다 보니까 그런 게 시간이 좀 걸리고 그런 거 연습 많이 했어요. 오늘이 화요일이에요. 이제 이번 주에 총 세 번의 심사가 있는데 바로 내일 수요일에 조직위 심사라고 해서 미스코리아 조직위, 그래서 미스코리아 선배님들이 대체적으로 많다고 해요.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분들이 저희를 심사를 하는 거예요. 자격이 있는지, 미스코리아가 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다양한 걸 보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두 번째 심사는 사전 심사라고 해서 그 삼십일 일 일요일 본선 무대 그 아침에 심사위원분들이 쫙 계시고 돌아가면서 심사를 하신다고 해요. 근데 그때 이제 얘기를 많이 하는 자리라고 해요. 서로 이렇게. 아무래도 그냥 심사만 하게 되면 무대, 그저 단순하게 무대, 그리고 걷는 거, 멘트, 이게 다거든요. 이제 그분들이 무대만 보고 아, 얘 미스코리아 진, 응, 예선, 미 이렇게 판단을 하실 수가 없잖아요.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는지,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미스코리아가 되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게 두 번째 심사입니다. 사전 심사. 그러니까 내일 수요일에 있을 조직위 심사, 삼십일 일 일요일 오전에 있는 사전 심사, 그리고 그 본선 무대 심사, 이렇게 총 세 개의 심사가 있는 거죠. 잘할 수 있겠지? 그저 단순하게 생각해서 시작한 일인데 좀 더 진지하게 생각해보니까 더 큰 꿈이 생기더라고요. 점점 더. 근데 진짜 떨어지건 말건 일단 지금 도전을 했고, 도전을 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벅차고 기쁜데 막 그 많은 심사위원님들 앞에서 나를 피알할 수 있고 뭔가 그분들이 나를 되게 경청해 주신다는 것 자체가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합격을 했잖아요. 그래서 본선 무대를 준비하면서 정말 모든 게 너무 재밌었어요. 물론 몸은 힘들었지. 몸이 체력이 받쳐주지 않아서 매일매일 피로회복제 먹고 열심히 했지만 아, 진짜 너무 재미있었어요. 정말로. 정말 이거는 도전하지 않으면 경험해볼 수 없는 거잖아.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아마 이 영상은 대회가 끝나고 나서 보겠죠? 아, 아, 그리고 여러분, 아, 이 얘기는 진짜 다 먹고 해야 되는데 일단 다 먹고 얘기해야겠어. 다 먹었습니다. 후식을 먹어볼 거예요. 짜자잔! 짠! 삼백삼십 칼로리 아이스크림. 단백질이 함유되어 있대요. 아이스크림이 너무 먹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인터넷 찾아가지고 편의점에서 파는, 팔더라고요, 이게 다이어트 아이스크림이. 정확히 다이어트를 한다고 할 순 없죠. 아무래도 아이스크림은 아이스크림이니까. 근데 그래도 일반 아이스크림보다는 좋다는 점. 그냥 기분상 다이어트 아이스크림이니까 먹는 거예요. 자, 이거를 먹으면서 제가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구일에 이제 본선 진출자가 되고 나서 인기 투표가 열렸어요, 여러분. 아시죠? 다들 했으니까 알 거야. <laughs> 아, 근데 이 인기 투표가요, 심사 점수에 반영이 됩니다. 근데 정말로 감사하게 너무 많은 분들이 저를 투표를 열심히 해주셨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매일 해주셨고, 응원해주셨고, 기도해주셨고, 아, 진짜 너무 감동적인 일들이 너무 많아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어떤 결과가 됐든 다 보답하고 또 사랑, 제가 받은 사랑 다 베풀며 사는 그런 사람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진짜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 이 모든 것도 도전을 했기 때문에 있을 수 있는 일입니다, 여러분. 지금 당장 도전하세요. <laughs> 아이스크림 먹고 좀 쉬다가 씻고 팩하고 잘 건데 그것도 다 보여드릴게요. 음. 오늘은 파워 엔자임 워싱 파우더. 이게 그 파우더로 되어 있는 그거예요. 뭐 클렌징.
이런 이런 파우더가 물에 적시면 부드럽게 클렌징이 된답니다. 이걸로 일단 클렌징을 하고 오도록 할게요. 짠 여러분. 제가 요즘 보이시죠? 진짜 되게 예민해졌어요. 그래서 지금 피부가 정말 엉망진창이에요. <laughs> 정말 저도 너무 속상한데 일단 제가 이렇게 민감해진 요즘의 피부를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킴베인 아하바하 토너. 이렇게 화장솜에 적셔서 닦아주고 있어요. 가장 첫 번째로 좋은 제품을 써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요즘 너무 예민해져가지고 아파요, 진짜 피부가. 한번 피부결을 정리해줬어요. 오늘 일단 간단하게 팩을 하나 해줄 거예요. 너무 지금 진정이 안 돼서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진짜 많이 들어있어. 라벤더 꽃수라고 하는데 진정이 잘 되길 바라며 여기 이런 게 하나 있네요. 이걸 제거한 뒤 얇게 해줍니다. 산타 할아버지 같아. 오호호호. 남은 에센스도 털털털. 짠! 자, 이제 조금 있다가 십 분 뒤에 다시 만나요. 짠! 십 분이 지났어요. <laughs> 이 마스크팩을 항상 하고 나서 앰플을 발라주는 편인데 이게 진짜 에센스가 꽉 차서 그냥 바로 크림 발라줄게요. 유리아주. 다 써가지고 반 잘라서 남은 거 쓰고 있어요. 이 똘레덤을 좀 쓴 지 오래됐는데 민감한 피부를 굉장히 진정도 해주는 게 있지만 피부가 강해질 수 있도록 좀 힘을 잘 주는 것 같아요. 끝! 완벽! 그러면 잘 자고 내일 만나요. 내일 아침에 만나요!
푸르게 물결에 그 쓸리는 느낌.
<laughs> <laughs>
이거 꼭 써주세요.
네, 꼭 써드릴게요. <laughs> 예쁘게 머리 해주고 계세요.
네. 오늘 머리의 컨셉은 natural and beauty and 인형화야. 오늘 진짜 예뻐질 거예요.
아, 감사합니다.
당신이 만약에 진이 된다면 저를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메이크업 받으러 고!
메이크업실로 go go!
짠! 어떤가요? 예쁜가요? 이렇게 지금 메이크업이랑 헤어를 끝내고 이제 가려고 합니다. 오케이. 지금 샵에서 나와서 점심 먹으러 왔어요.
저희가 한 사람이 더 왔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짜자잔.
밥 추가로 뭐 메뉴 시켜야 되는 거 있나요?
지금 밥 먹고 카페에 왔어요. 짜자잔. 이렇게 항상 연습하던 곳에서 이렇게 심사를 한다니 떨리네요. 깨깨깨. 오늘 화이팅! 여기 옆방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나 봐요. 아, 여러분 오늘 잘할 수 있어요. 화이팅 합시다. <laughs> 내가 화이팅 해야죠. 안녕. 열심히 하다 만나요. 여러분, 심사가 끝났습니다. 심사 끝나고 또 오늘도 많은 선물을 주셨어요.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렌즈, 정겨운님. 어, 이렇게 엄청 많은 양의 렌즈를 주셨어요. 엄청 색깔도 예쁘고 다양해요. 이거 다음에 유튜브 찍을 때 보여드릴게요. 또 이거 얌크림. 이거 보세요.
다시 노래를 틀어, 틀을게요.
정겨운님 이렇게 써주셨어요. 감동. 가요? 감사합니다. 이제 연습하고 이제 마칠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보여드릴게요.
안녕.
짠! 틱토커들이에요. 틱토커.
한 번 더 해주세요. 오, 어, 힙하네요. 오, 어떤가요? 우리 미스코리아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오늘의 심사는 끝이 났습니다. 잘했는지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했어요. 이제 또 다른 영상들로 보여드릴게요. 안녕.